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아멘. 광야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이유. 광야, 광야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레위기 말씀을 지나 민수기로 들어갑니다. 민수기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그 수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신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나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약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으며 걸었던 그 믿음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광야 속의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렇게나 살지 않았습니다. 성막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이 정하신 그 질서에 따라 동서남북의 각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성막을 바라보고 행진할 때도 성막을 기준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이 계신 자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성막을 중심으로 살도록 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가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광야는 덥습니다. 목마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힘든 환경이었지만 이스라엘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중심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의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사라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면 우리는 방향을 잃지 않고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중심에서 밀려나면 우리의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삶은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이스라엘은 들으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에 자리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비로소 방향을 잃지 않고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각자의 자리에서 질서와 협력으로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제멋대로 진을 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순서에 따라 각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자리 잡았고 자신의 위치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성막이 움직이면 모두 함께 움직였지만 질서를 무너뜨리거나 자기 자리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심이라. 만약 모두가 자기 생각대로 움직였다면 광야 공동체는 단 하루도 유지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자리와 역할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질서 안에 머무르는 것이 바로 순종이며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 속에 있을 때 참된 평화, 평화가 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는 중심을 잃고 자리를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분은 예수의 영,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그 중심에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게 하시며 순종과 질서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은혜로 이끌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오셔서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계신 자리, 말씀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광야 같은 현실 속에서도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가정과 교회와 우리 삶에 성령께서 주시는 평안과 질서를 질서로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